현재 대한민국은 군대를 제대하고 예비군은 팔 년, 민방위를 사십 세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비군을 하고 나니 군대에서는 편하게 입었던 군복과 군화가 무겁고 예비군 훈련과 교육을 들으면 재미없고 지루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어집니다. 예비군들을 가르치는 군무원들은 예비군들의 강성 민원에 큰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직장을 떠나 하루 휴가를 떠난 것 같고 비슷한 나이의 젊은 친구들을 만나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재미있었습니다. 청년 세대들이 앞으로 예비군 훈련을 어떻게 활용하며 앞으로 어떻게 변해야 할지 스승님의 가르침을 청합니다.
우리가 지금 사회 제도로 만들어 놓은 데서 우리가 그걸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싫어해요. 이 나라가 처해져 갖고 있는 환경에서 지금 만들어 놓은 것이 군이 있고 그다음 예비군이 있고 어, 민방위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의 전부 다 어떤 때는 어디까지 우리가 동원해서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어떤 때는 어, 어떠한 환경이 있었을 때는 무엇이 또 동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훈련들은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왜 이게 워카를 신고 오라 하니까 가서 앉아있는 게 싫으냐 하면 너가 잘나서 그래요. 전부 다 우리가 고등교육을 다 받은 사람들이 나라를 아끼고 사랑하는 생각이 없잖아요. 오락하니까 가는 거잖아요. 아씨, 모레 또 훈련 가야 돼. 당연히 이 워카가 무겁죠. 어. 아니, 우리 젊었을 때 워카 한번 신어보는 게, 아, 오늘 내가 또 이런 거 하면 깨구리복을 한번 입어보네? 이것도 하나의 즐겨야 돼요. 즐겨야 돼. 나라가 지금 하는 일이 내가 이렇게 안 하면 이런 시간을 가져봐요. 훈련 받으러 가서 즐겨야 돼요. 어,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안 없어지고 있는 대한민국. 이때 아니면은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걸 하고 있는 겁니다. 젊은이들이 군대를 가는 거 힘은 들겠지만 내가 이걸 경험을 함으로써 내가 앞으로 변할 거, 이런 걸 누가 바르게 못 가르쳐 줘갖고 지금 갈락한 게 막 저, 저거 왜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처럼 가. 네가 당연히 군에 가면 힘들죠. 새로운 경험을 하고 나라가 이렇게 할 때는 내한테 아무리 힘들어도 잘못되게 할까 봐 믿고 가는 거예요. 나라를 믿고.
사실은 군 교육을 제대로 정리를 했더라면 삼십육 개월 딱 갔다 와야 돼요. 삼 년. 삼 년이 뭐냐? 하나의 교육이 삼 년짜리예요, 원래가. 아, 우리가 대학을 가도 삼 년 교육받는 거고, 대학원에 가도 삼 년 교육받는 거예요. 사회교육을 받아도 삼 년짜리는 나와야 정상적으로 교육을 받아. 어, 그런데 어떠한 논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전부 다 줄여가지고 지금 뭐 십팔 개월? 뭐 일 년 몇 개월 갔다 오더라고. 가갖고 좀 배울라 하는데 기 나오는 기라. 제대로 사람을 만들지 못하고 제대로 교육을 못 시키고 그냥 내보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나약해갖고 이 사회를 살기 힘들어요. 지금 요렇게 딱 되고 있는 거예요. 군에 갈 때는 기본적인 교육이 있어야 되고, 군에 갔다 오면 내가 달라져야 되고, 삼 년 교육을 바르게 받았으면 내가 변합니다. 변한 만큼 내가 힘이 들어오고 그걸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돼요. 응. 그런 것들이 교육 프로그램이 제대로 안 만들어져 갖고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 이제 가면 갈수록 괜히 젊은이들을 시간 낭비시킨다고 그러거든요. 그 시간 낭비를 이 교육에 필요한 게 없으면 시간 낭비가 되는 거죠. 이런 걸 알차게 만들 생각은 안 하고, 어, 그래 놓으니까, 어, 이게 군이 없어지면 좋겠다라는 게 누구냐 하면 주사파들이에요. 북한 편을 드는 주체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주사파. 어, 이 사람들은 지금 무엇을 위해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활동을 하느냐? 북한의 지금, 어, 공산주의가 옳은 거라고 지금 이걸 가지고 지금 남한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에요. 주사파들이. 응. 야당하고 주사파는 틀린 거예요. 어. 야당은 있어야 돼요. 어. 근데 주사파들은 지금 활동하는 것이 이 나라 안에 통째로 지금 이념으로 가지고 젊은이들을 흔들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옳은 게 아니다. 미제 앞잡이다. 요렇게 해갖고 몰고 가고, 어, 이, 그, 저, 이게 저, 어, 북한하고 지금 이게 저 중국하고 하는 공산국가는 아주 위대한 거다. 이러면서 지금 활동하는 거예요.
음, 여, 여기 뭐 일로 끌고 와서 미안한데 우리 알 거는 조금씩 알아야 돼 이제. 어. 그래서 어, 지금 어, 우리가 군을 자꾸 시간을 줄이는 거 이런 것들은 누가 하냐면 야당에서 그 주사들이 들어와 가지고 자꾸 젊은이들의 표를 얻으려고 자꾸 시간을 줄여주다가 보니까 이게 반토막 나버린 거예요. 어. 군에 가서 이제 그 몇 개월 몇 개월 자꾸 줄어, 줄어갖고 자꾸 잘라먹은 거거든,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일 년 몇 개월, 그러니까 십팔 개월인가 지금 가는 모양인데, 그거는 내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시간 낭비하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큰일 나는 거죠, 이게. 어. 어, 그러니까 삼 년을 우리는 한 테마라고 해요. 이런 거를 바르게 잡아가지고 젊은이들을 바르게 교육시키고 이것을 세상에 나가서 그게 힘이 돼갖고 사는 데에 도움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시간을 어, 만들어냈어야 되는데 못했다. 우리는 이 사회가 처해진 거에 대해서 어, 군회를 가야 되면 아, 여기 가서도 내가 얻을 것이 분명히 있다라고 가야 되는 게 용기라고 하는 거고, 젊은이는 용기가 있어야 돼요. 어, 그리고 이 사회 지금 예비군 훈련을 받게끔 만들어 놨다라는 거, 이것도 필요하니까 해놨으니까 거기에 가서도 경험을 해보고 여기에 가니까 또 못 만났던 사람들을 또 만날 수 있는 거고, 투덜거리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쪽에 예비군 훈련에 온 사람들이 사장도 있고 종업원도 있고 다 뭉치놓은 데예요. 좋은 사람들 많아요. 이래 받는 동안에 한 번씩 웃고 나면 나중에 어, 밖에 나와서 저, 저 커피 한잔 하자 그런다니까. 사람이 사귀질 수 있는. 어. 근데 내 투덜대고 있으면 저 봐도 이게, 이게 갖춰지지를 않아. 어. 이걸 내가 즐겁게 아주 재밌게 내가 내한테 주어졌으니까 워카를 무겁게 생각을 안 해야 저 사람이 바르게 비어서 웃음도 나오는 거예요. 어? 인상도 나오고. 그래 그 사람하고도 눈이 맞아지고 땡기진단 말이죠. 이게 눈만 보도 안다 그러잖아. 어, 그래 새로운 사람을 또 만날 수 있고 어, 요런 데예요. 어, 어, 근데 그런 자리에 갔는데 얼마나 좋아요. 어, 이 안 만나던 사람들이 한번 탁 모이가 만나보면 그게 내한테 얻을 게 참 많아요. 어, 이제 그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사회가 지금 현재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거는 전부 다 필요하고 우리한테 도움되게 해놓은 거예요. 어, 이런 것들을 모르다가 보니까 그걸 어, 싫어하고 힘들어하고 어, 그 회피하고 하려고 이렇게 억지로 끌려가니까 나라에서 하는 이러한 것은 네 힘으로 그걸 벗어날 수가 없어요. 네 개인 힘으로. 불평해도 소양이 없는 거를 내가 왜 불평하냐? 오히려 그 안에 들어가서 뭘 얻을 거를 가져오려고 해야지. 이게 젊은이에요. 응? 내한테 이 시간을 지금 준다라는 것은 그 안에서 뭔가를 하나라도 얻기 위해서 가야 돼. 아무리 악조건이라도 내가 가서 얻을 게 있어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면 편하고 그다음부터 워카가 안 무거워요. 어, 어, 그러니, 어, 이제 요런, 요런 것들을 우리가 불평불만하면서 어떤 일을 하면은 그 자체가 무거워서 나는 그것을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요런 거지. 나라의 환경에 따라서 만드는 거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전부 다 접해 보는 것이 이 사회를 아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십시오. 예.